어?
압구정?
사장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?
대영이 형 아니야?
맞아.
희관이 형 아니에요?
맞아 맞아.
나 믿고 따라와.
어, 여기예요?
여기요? 이거 뭐야? 어디 가는 거야?
어? 명품샵 같은 데 가는 거 아니에요?
제가 야구 잡지 더그아웃 매거진의 표지 모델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네.
더그아웃
더그아웃 매거진은 단 하나뿐인 야구 잡지로서 야구인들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곳이죠.
우와. 어, 김병현 선생님도 그럼 예전에
네, 저도 이천십일 년도에 찍었었어요.
어, 어, 유희관 선수 아니에요?
맞죠?
우와.
현역 선수들만 표지 모델을 할 수 있는 곳인데 특별히 저에게 부탁이 어, 들어와서 하게 되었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요즘 왜 이렇게 화려해 옷이?
저, 저날도.
옷이. 요, 요즘에 사파리에 꽂혔어요? 하와이 패션이야, 하와이 패션. 사파리에 꽂혔나 봐.
그래도 여기 이렇게 roll up 했어요.
어.
네.
현장이면 백팔십이야.
최현우 대표님의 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. 네.
오, 최 대표님.
하고 싶은 컨셉은 아트적인 옷들이 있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뭐 이 분야에선 최고죠.
아, 그렇죠. 최고는 최고를 알아보죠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,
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저번에 최현우 대표님이 한번 오라고.
아, 맞아, 맞아.
도와주신다 그래서.
네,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
아, 얘기가 된 게 아니에요?
저희 사무실도 아니고 사실은.
아, 또 실수하시네.
제가 미팅하는 장소였고 거절의 의미로 사실은 이렇게 그쪽으로 오시라고 한 건데 정말 오실 줄은 몰랐어요.
최고는 최고를 알아본다 그랬는데 거절한 거였대.
진짜 당황하신 것 같아요. 저희 와가지고.
아, 진짜 좀, 예. 기사님 진짜 이렇게 오시란다고 또 오셔가지고. 또.
저희가 이제 컨셉이 좀 이, 있어요. 이제 은퇴 이후에 삶을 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.
네. 아.
저만 원래 찍으면은 이렇게 안 와도 되는데 딱 보면은 시간이 딱 좀 곤란스럽잖아요.
아. 왜요?
<laughs> 왠지 모르게 좀 이렇게 도움이 정말 많이 필요할 것 같고 대영이는 아 얘는 진짜 벗고 있을 때는 진짜 괜찮아요. 근데 이게 뭔가 입으면은 옛날부터 페테라고 야구계 진짜.
<laughs>
아, 대영이가 근데 옷을 진짜 못 입어요. 벗으면 괜찮은데 애가 걸치면은 조금.
그럼 본인은 본인은 걸, 걸치는 게 나아요, 벗는 게 나아요?
에?
야, 어느 게 낫냐? 진짜 궁금하다. 걸치는 게 낫냐? 벗은 게 낫냐?
아, 그리고 저 셋 중에서 그래도 제가 가장.
뭐 이렇게 자꾸 여기 들어와요, 자꾸.